국비 삼백억 원 이상 들어가는 사업에 대해 보통 예비타당성 조사를 시행합니다. 예타를 통과하기 위해선 비용 대비 편익이 커야 하는데요. 하지만 최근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이 예타를 통과하지 못하는 등 서울 서북권과 서남권, 동남권의 도시철도망 구축은 점점 어려워지는 실정입니다. 이에 예타 기준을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왔습니다. 보도에 조성협 기자입니다.
수도권 인구 중 사백만 명이 출근하는 데 평균 한 시간 이상을 소요합니다. 특히 서울 서남권과 서북권, 동북권 주민은 강남 삼 구에 비해 철도망 구축이 미흡해 상대적으로 더 큰 교통 불편을 겪고 있습니다. 하지만 최근 신분당선 서북부 연장이 예비타당성 조사를 통과하지 못한 것에서 알 수 있듯 해당 지역의 철도망 구축은 점점 더 멀어지는 실정입니다. 실제 이천십구 년 이후 서울 도시철도 사업 중 예타를 통과한 사업은 없습니다.
대통령 후보가 부산 가덕도 앞바다에 가서 손 한번 들면 예타 면제되고 요즘 김포시, 서울시 편입이 뜨거운데 더 시급한 강남구 균형발전 대책부터 해결해 주십시오.
큰 문제점이고요.
전문가들은 이 같은 이유에 대해 국가의 전체적인 균형 발전을 고려하는 예타 제도의 특성상 지방에 비해 발전도가 높은 수도권 지역은 그 대상에서 제외되기 때문이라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가장 큰 문제점 자체는 오늘 준비를 해봤는데
수도권의 경우 예타 기준 중 균형 발전 부분은 반영하지 않고 경제성 비중이 육십 퍼센트에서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탓에 인프라 구축이 덜 된 서울의 특정 지역은 사업성 확보가 더 어렵다는 것.
십수년간 시민 염원이 이어진 사업도 예비타당성 조사의 벽을 넘지 못해 추진이 지연되고 시민 불편과 지역 갈등을 가중시키고 있습니다. 더 늦기 전에 사회 현실 및 시민 정서와 괴리된 예비타당성 조사 제도에 대한 근본적인 고민이 필요한.
이런 이유로 수도권의 예타 기준을 개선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나옵니다. 경제성 항목의 가중치 범위를 유연하게 조정할 필요가 있다는 것입니다.
경제성 분석의 이 비중이 너무 크, 큰데 경제 비씨 값이 안 나온다. 이게 제일 이제 걱정이신 것 같은데, 기관 입장에서 이 사업은 이런 성격을 갖고 있고 이런 식으로 평가를 받는 게 받고 싶다라는 어, 측면을 좀 반영을 해서 약간 유연성을 주고 있는 거죠.
또 단순히 현재의 편익만을 바라보고 경제성을 평가할 게 아니라 철도망이 구축된 이후의 지역 발전성을 감안해 편익 계산이 이루어져야 한다는 의견도 나왔습니다.
향후에 이제 변화된 서울의 미래상이나 도시의 미래상의 교통수단을 반영할 수 있는 편익들이 있는가에 대한 것을 따져보면 일단 없다는 게 사실이고요. 거기에 이제 예타라는 제도가 너무 경직돼서 운행이 되기 때, 운영이 되기 때문에 그것을 대비할 수 없다는 게 일단 하나의 큰 문제점이고요.
다만 민원이나 정치적 이유 등으로 무분별하게 사업을 추진하는 것은 경계해야 한다고 지적합니다.
에서는 이러신 사업은 이렇게 이렇게 편입되었다.
사업의 시급성과 중요성, 대체성을 고려해 선택과 집중을 해야 한다는 것. 적자투성이인 우이 신설선이 대표적인 부정적 사례로 꼽힙니다.
버스 정 중앙차로를 과감하게 해서 그런 소통했을 때 그런 통행 시간은 얼마나 차이가 있는 건지, 이런 부분들에 대한 좀 더 정밀한 비교 분석을 해야 그럼에도 불구하고 경전철을 가야 된다는 그런 확실한 타당성이나 당위성이 생긴다고 봅니다.
정치인들이 공약을 하시고 뭐 여러 가지 공약들을 합니다. 그 이야기는 거꾸로 뒤집어 보면 정치적으로 추진하지 않으면 추진하기에 효율성이 낮은 사업들이라라고 하는 뜻입니다. 즉 공약한 사업들은 추진하기 되게 어려운 사업들이라라고 하는 것을 알고 계셔야 됩니다.
일부 전문가들은 서울시가 정책 효과를 제대로 설명하지 못하거나 자료 준비를 미흡하게 해 예타를 통과하지 못한 사례도 있다며 관계기관의 노력도 당부했습니다. 딜라이브 뉴스 조성엽입니다.